전원부 카바를 열고요. 차단기를 내려주고 조절기에 전선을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조절기 뒷면에 천장에 붙어 있을 경우에는 이 작은 주먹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천장이 높은 경우에는 충전 드릴을, 아, 드라이버를 활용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조절기가 이렇게 쉽게 해체가 됩니다.
새로운 온도 조절기는 제품 측면의 작은 구멍으로 센서 선을 먼저 끼운 다음 제자리에 위치시킵니다. 제품 뒷면에 있는 고정 구멍에 맞춰 나사를 박습니다. 온도 조절기 뒤에도 구멍이 있으니 맞춰서 나사를 박아주세요. 온도 조절기의 나사가 전선의 나사 연결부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가위 등으로 잘라 사진과 같이 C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첫 번째는 회로 차단기에서 온 선, 두 번째는 조절기에서 온 선,
확대하면 이렇습니다. 전선과 연결된 나사를 조일 때는 최대한 꽉 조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히터에서 온 선 한 가닥씩, 또 각각 히터에서 온 전선 한 가닥씩.
이천사백 제품의 결선도입니다. 천이백 제품은 삼 번, 사 번 구멍에 히터선을 하나씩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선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케이블 타이를 이런 식으로 묶어주면 됩니다. 카바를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카바 피스를 여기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